인간의 편리함을 위해 사용되었던 석탄 원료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로 인해 지구의 온도가 상승해 전 세계 곳곳에서 다양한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구를 위한 노력이 시작되면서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있는 지금 이유는 이천삼십오 년 이후 내연기관 자동차 출시를 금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내연기관 규제로 인해 전기자동차와 신규 에너지 저장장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기자동차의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한 차세대 리튬이온 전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리튬 황 전지의 양극 소재인 황은 비싼 전이금속이 포함되지 않으며 리튬 황전지의 양극 소재로 사용되는 황은 자원이 풍부하여 가격이 저렴하고 환경 친화적인 양극재로 각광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리튬 황전지의 충전 및 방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셔틀 이펙트 현상 발생으로 인해 리튬 메탈 음극을 부식시키고 활물질 손실을 일으키며 전지의 심한 용량 감소를 초래하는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리튬 황전지 상용화를 위한 셔틀 이펙트 억제를 위한 기술이 필요하게 되면서 이와 같은 문제점 해결을 목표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리튬 황전지의 셔틀 이펙트를 억제하기 위한 분리막 연구는 세 가지의 테마의 물질, 카본 소재 코팅 연구, 전기적 반발력 연구, 촉매 개발 연구를 분리막에 도입하는 형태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카본 소재 코팅의 경우 약한 반데르발스 결합만으로는 polysulfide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기는 어려우며 부피가 매우 크기 때문에 높은 이론 용량과 에너지 밀도를 가지는 리튬 황전지의 장점이 제한된다는 단점을 발견하였습니다. 전기적 반발력 연구의 경우 황양극의 전극 로딩이 높아지면 농도 구배에 의한 polysulfide가 음극으로 이동하는 구동력이 전기적 반발력보다 커져 그 효과가 매우 떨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촉매 개발 연구의 경우 효과적으로 polysulfide를 흡착하여 분리막 너머로 이동하는 것을 억제할 수 있지만 전기 전도성이 떨어지는 물질의 경우 오히려 더욱 심한 용량 감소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따라서 이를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셔틀 이펙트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위해 카본 소재, 촉매 소재, 전기적 반발력을 갖는 소재 등의 복합적인 도입이 고려되었습니다. 그중 polysulfide와 높은 결합 에너지를 나타내는 전이금속 산화물과 높은 전기 전도성을 나타내는 탄소 소재의 복합적인 분리막으로의 도입은 가장 효과적인 연구 방향으로 각광받았습니다. 또한 촉매 소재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전이금속 산화물의 높은 비표면적 및 공극률을 만들기 위해 케이아이티 식스 hard templating을 활용하여 정렬된 구조체를 형성하며 shuttle effect를 보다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최적의 기능성 분리막을 제작했습니다. 그 결과 기능성 분리막을 도입한 리튬 황 전지는 충방전 시 낮은 과전압 및 높은 율속 특성을 나타내며 장기 수명에서도 높은 가역 용량을 유지하는 것을 확인하였으며 관련 문제점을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기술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리튬 황 배터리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배터리 시장 삼십오 퍼센트 성장과 더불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조 오천억 원 이상의 규모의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신재생 에너지의 혁명, 지구를 위한 노력은 지속되어야 하기에 리튬이온 전지보다 수배 이상 높은 에너지 밀도를 가져 향후 고에너지 장치에도 사용 가능한 리튬 황 전지는 미래대체 기술 에너지로 새로운 이정표를 제공할 것입니다. 화석 연료 대비 환경 친화적인 연료로 에너지의 지속 가능한 공급을 가능하게 하는 일. 우리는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기술과 지속적인 연구로 우리의 삶의 터전인 지구를 보다 지속 가능한 내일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가겠습니다.